구월 이십칠일 맥체인 짧은 묵상입니다. 오늘 말씀 사무엘하 이십삼 장, 갈라디아서 삼 장, 에스겔 삼십 장, 시편 칠십팔 편 삼십팔 절부터 칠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어리석도다 라는 제목으로 짧은 묵상을 나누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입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 어리석다고 꾸짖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구원의 유일한 근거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밝히 보면서도 다른 무언가를 통해 구원에 이르려 하기 때문입니다. 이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계속해서 드리는 말씀이지만 순종이 필요 없다고 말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 순종 혹은 삶의 열매를 맺는 것, 어떤 말이 되었든지 간에 이것들의 역할이 무엇인지 분명히 해야 합니다. 이것들은 구원을 위한 조건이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로만 이루어집니다. 그렇다면 순종은 무엇이냐? 구원받은 자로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누리는 복인 것입니다. 마치 남들은 못하는 것을 내가 했기 때문에 내게 구원의 자격이 주어진다고 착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십자가의 은혜에다가 어떤 불순물도 섞을 수는 없습니다. 어리석은 생각이고 어리석은 마음입니다. 삼 절입니다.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이것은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는, 즉 주어진 생명을 가지고 죽음으로 향해가는 어리석음이라는 것입니다. 오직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고 우리는 그 사실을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예수를 믿는 날이 지나면 지날수록 오래될수록 여전히 악하고 어리석은 나를 우리는 발견하지요. 마치 사도 바울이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 라고 표현했던 것처럼 말입니다. 이때 우리를 유혹하는 말이 율법을 지켜야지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전혀 성화되지 않은 것 같은 자신의 모습에 괴로워하던 차에 이런 말은 아주 달콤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원은 오직 십자가의 은혜와 그 사실을 믿는 믿음에서 나온다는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변하지 않아 보이는 나 자신의 죄, 이 죄된 본성에 대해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답은 하나입니다. 다시 십자가의 은혜를 찾는 수밖에 없습니다. 주님께서 십자가를 통해 나를 구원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여전히 어쩔 수 없는 존재라는 이 고백, 이 고백과 함께 예나 지금이나 예수를 모르던 때나 알고 있는 지금이나 여전히 내게 필요한 것은 십자가의 은혜뿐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에서는 다윗이 남기는 마지막 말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봤듯이 다윗은 위대한 왕이지만 그의 주변에는 수많은 협잡꾼과 권세를 탐하는 자, 거짓과 음모들이 늘상 존재했습니다. 이 모든 상황을 이기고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통치가 충만한 나라로 세운 것은 다윗의 순종이었으며 삶의 업적이었습니다. 모두가 다 인정할 수 있는 바이지요. 하지만 다윗의 고백은 다릅니다. 그의 시작이 주의 은혜였듯이 모든 과정과 마지막도 주의 은혜뿐임을 고백하는 것이지요. 사무엘하 이십삼 장 오 절입니다. 내 집이 하나님 앞에 이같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 오늘 하루 모든 것이 주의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는 복된 날이 되길 바랍니다. 회개할 것이 있다면 회개하게 하시는 주의 은혜에 감사하시고, 순종해야 할 것이 있다면 순종할 수 있게 주의 자녀로 삼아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또한 순종을 통해 하나님을 경험하는 복을 누리게 하심에 감사드리는 삶이 곧 주의 은혜 안에서 살아내야 할 우리의 삶이며 믿음의 고백입니다.